넌 너희 아빠 만나서 아주 좋은가 보네. 내 원수 절대 용서 안 할 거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세번째 결혼 3회 예고편을 분석해볼게요. 드디어 세란의 복수가 시작될 것 같아요. 자신의 아버지를 죽게 만든 원수와 다정의 친아빠 신덕수가 동일 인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둘도 없는 절친 다정이 아빠를 죽인 원수의 딸이라는 사실에 충격에 휩싸인 세란의 싸늘해진 표정은 이 두 절친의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하고 앞으로 이들의 관계에 찾아올 변화를 예감케 하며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듯해요. 그리고 다정의 남편인 상철은 세란의 이런 복잡한 마음을 알 수 없기에 그동안 남몰래 세란이 자신을 좋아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오해를 하는 상황이 돼버렸죠. 너와 내가 만난 것은 우연이고 우연이 쌓여 종국엔 필연처럼 느껴진다고 하죠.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세란이 상철에게 다가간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신이 갖지 못한 행복을 다정이 갖고 있었기에 그 행복을 빼앗아 오고 싶었을 거예요. 특히 다정이는 세란 자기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원수의 딸이기에 더욱 그러하겠죠? 그 행복 중 하나가 남편 상철이겠죠. 이것이 아마도 세란이 다정에 대한 복수의 신호탄이 아닐까 싶어요. 다정과 상철의 관계에 균열이 생기게 함으로써 세란 자신이 갖지 못한 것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다정의 행복을 빼앗아 불행하게 만들고 싶은 거죠. 이번 영상의 웃음 포인트, 왕재국의 생일 파티에 아들 왕지훈이 한 말.
아버지, 혹시 아버지 여자를 생일잔치에 부르신 건 아니죠?
구독, 좋아요, 행복하세요.